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 족발이랑 보쌈 보족 세트고요. 잘 먹을게요. 이거 먹다가 이제 조금 한 10분 정도 먹다가 술 먹방 넘어갈게요. 처음은 이제 좀 쌈 좀 싸먹을까? 토비님 어서 오시고요. 고흥에서는 저팔계 왕족발 집에서 먹었는데, 응? 백김치인가? 오케이. 자, 드세요. <clears throat> 꿀맛이네. 감자탕 주는 집은 다른 집이에요. 고흥에 감자탕이 좀 되게 큰 집이 하나 있고 좀 적은 집이 큰, 규모가 작은 집이 하나 있거든요. 근데 큰 집은 사람은 존나 많아. 근데 뼈밖에 없어. 존나 맛없어요, 별로. 사람 적게 이렇게 좀 하는 집, 그 집이 맛있어. <clears throat> 물 대신 탄산을 먹네. 각자의 취향이니까요. 오늘 또 왔네. 응? 또 시비 걸러 왔네. 응? 내일 쉰다고.
이거요? 여기 은근 가성비가 좋아요. 이렇게 보족 세트 소자 하면은 38,000원. 형님 그래도 드시는 만큼 버시나 봅니다. 어제 풍선 16개 받았는데요. 뭘 벌긴 뭘 벌어요. 보쌈도 싸먹을까? 공화춘님도 근데 그 어디냐? 아, 김치가 왜 이렇게 커? 읍에 사세요? 아, 꿀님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 자, 아, 보쌈. 응? 그러면 고흥에 사는 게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고 그냥 제 유튜브 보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? 족발충? 그때요? 그때는 이제 어그로 많이 끌었죠. 도전 먹방 이런 걸로. 족발도 넣고, 야, 이 뭐야 이거 한 번에. 콜라겐 이렇게 보쌈도 넣고 마늘도 넣고 양파. 자, 보쌈이랑 족발이랑 다 쌌습니다.
큰 손은 또 누구냐? 공룡님이잖아요. 친구가 뭐지? 용이 두 개나 들어가네. 수아님 친구인가 보죠. 연탄님 어서 오시고요. <clears throat> 그럼요. 아, 수아님이요? 여자분이신데 그 역행 가서 노시거든요. 여자분이신데 역캠에서 아주 재밌게 잘 노시더라고. <clears throat> 족발 색깔이 너무 이쁘네. 족발이요? 무말랭이도 있었네. 아, 이거는 근데 너무 크겠다, 이렇게 먹으면. 이건 따로 먹고. 아, 토끼님 어서오시고요. 스무사님 반갑습니다. 아, 또 공화증님 10개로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감사해요.
예, 족발이 사실은 이제 사상에서는 뭐 그나마 가족하고 도야족발 저희 동네에서는 그게 괜찮거든요. 근데 족발로만 따지면 도야가 더 나은 것 같긴 해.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먹고 이게 좀 가성비가 좋거든요. 이렇게 막 막국수도 그냥 주고. 드세요. 아, 캠에 묻혀주세요. 캠에 왜 묻힙니까? 불편사항님 어서 오시고요. 먹을만 하죠. 근데 오늘 거는 좀 많이 떡이 돼가지고. 나는 내일 또 출근함 최악. 그래요? 근데 은근 뭐 쉬는 날이라고 해서 쉬는 분들 많이 없고 일하는 분들도 많죠. 회사 너무 관두고 싶다. 너무 파이다. 때려치우십시오. 너무 마음에 안 들면 뭐, 때려치우면 되죠 뭐. <clears throat> 누가 좀 김치전 이렇게 해가지고 좀, 만들어줄 사람 없나? 요즘에 김치전이 생각나네. 김치찌짐.
좋은 일이 어딨습니까? 좋은 일이. 음? 추천들 좀 눌러주세요, 여러분. 누구나 다 힘들죠, 여러분들. BJ라는 직업도 물론 그래 돈을 많이 버는 분들은 되게 많이 벌죠. 그래 가끔씩은 제 방에도 많이 터질 때는 터져요. 근데 평균화가 없어. 그래서 보면은 항상 아, 오늘 방송에도 또 적자 보려나 그 생각으로 어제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16개 받았지. 그러니까 힘든 게 다 힘들어요, 여러분. 음? 팬가입이 없을 때도 솔직히 풍이 안 터지라 팬가입이 있고 채팅도 활발하고 이러면 재밌긴 한데 그것도 없을 때는 완전 재미가 없지. <clears throat> 연계 터진 적도 있죠. 술 먹방을 넘어갑시다, 여러분들. 좋아요, 구독들 좀 눌러주세요, 유튜브 분들.